네, 안녕하세요. 그레이시티 청주직영점 이한 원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삭발 시술 앞두고 계신 고객님과 함께 인터뷰 촬영을 해볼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기 청주에 살고 있는데 마흔아홉 살이고요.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동영상 우연찮게 보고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 두피 문신 시술을 고민하게 되신 어떤 이유가 있으실까요?
탈모가 있으니까 계속 모자를 쓰게 되고 그런 것 때문에 불편해서 한 이 년 정도 고민하다가 찾아오게 됐습니다.
이 년 정도 고민해 주시다가 찾아와 주셨는데 그동안 고민이 좀 기셨잖아요.
네.
시술을 결정하게 된 결정적인 요인이 있으셨어요?
처음에는 되게 부자연스럽거나 그러면 어떠거나 이렇게 계속 고민하다가 그레이시티 유튜브 영상 계속 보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아 이거 하면 어떻겠냐 하니까 다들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서 자신감 생겨서 <laughs> 찾아오게 됐습니다.
탈모가 이렇게 많이 진행이 되셨는데 그 탈모 때문에 혹시 힘드셨던 점들이 있으셨다면 몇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뭐 수영장 같은 데 가도 자신 있게 수영을 할 수 없고 물놀이를 할 수 없고, 그다음에 또 운동할 때 제일 불편하죠. 모자 쓰고 하고 하면 땀도 많이 나는 체질이라 그런 것도 있고, 한여름에는 또 모자 쓰고 다니면 땀을 많이 흘려서 모자 옆에 테두리 쪽이 다 젖고 이러면 보기 싫고 해서 그런 것들이 좀 불편했어요.
굉장히 이제 실생활에서 많이 불편하셨던 것 같아요.
네네.
여러 가지 방면으로. 그래서 이제 시술을 좀 결정하게 되셨고, 고객님 보면 두상이 굉장히 예쁘세요. 옆쪽은 이제 굉장히 폭이 좁고 이쪽 길이감이 길기 때문에 굉장히 서구적인 서양인의 두상을 갖고 계셔서 이제 시술을 하고 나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칠 주 뒤에 굉장히 멋진 모습으로 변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이제 칠 주에 마무리가 되셔야 되는데 지금 한 번 더 오신 거죠?
아홉 번 왔어요.
아홉 번 오셨어요?
네.
네, 제가 두 번 더 해드렸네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 디테일이 제가 조금 더 잡아드리고 싶어서 두 번 정도 더 해드렸고, 고객님은 사실 그만 해도 될 것 같다고 계속 하셨는데 제가 만족이 안 돼서 계속 조금 더 해드렸습니다. 시술 받아보신 소감은 좀 어떠세요?
굉장히 지금 만족하고 있고요. 아, 진작에 할 걸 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는 좀 그래도 잘 선택한 걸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회차가 진행될수록 주변 반응도 그렇고 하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죠.
좀 주변에서는 좀 어떤 반응들이 있으셨어요?
일단 뭐 젊어졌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예전보다 훨씬 잘 어울린다 그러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까 보니까 이제 오랜만에 보신 분들은 머리가 왜 이렇게 많이 자랐냐 이런 말도 하신다고.
예, 예. 예, 예, 예. 그런 얘기도, 오랜만에 만난 사람은 머리가 이렇게 많는데 왜 짧게 자르고 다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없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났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음, 이런 얘기를 들으셨다고 하니까 이제 시술을 해드린 제 기분이 너무나 뿌듯하네요.
아, <laughs>
<laughs> 처음에 이제 고객님 상담했을 때 고객님이 하셨던 말씀이 기억이 나는데, 모자 좀 이제 벗고 편하게 다니고 싶으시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네.
지금은 좀 모자 벗고 편하게 다니고 계신가요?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확 벗고 다니지 않는데 그래도 많이 편하게 다니고 있어요.
음.
벗고 더 자신 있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네. 방금 이제 방문해 주셨을 때 모습을 좀 보셨는데 그때를 보시니까 기분은 좀 어떠세요?
사실 그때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지금 사진 보고 다시 생각이 났는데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워낙에 이제 이 모습이 이제 너무 익숙해지신 거죠. 그래서 이제 방문했을 때 모습을 보여드리면 고객님들이 다 기억이 안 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고객님도 똑같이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술 받으시면서 통증은 좀 어떠셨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통증을 좀 잘 참는 편이라 그냥 마취 없이도 해도 괜찮을 것 같, 이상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고객님은 조금 덜 예민하셔서 별로 통증이 없으신 편이셨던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시술 받으실 때 비용을 어느 정도 지불하셨는데 이 비용이 투자할 만한 가치는 좀 있으신 것 같으세요?
네. 어, 예. 저는 처음에는 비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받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한 땀 한 땀 해야 되는 거라 시술 대비 비싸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제는.
그렇죠. 네, 저희가 진짜로 이 이마에서부터 이 뒷목까지 시술이 정말 하나하나 다 수작업으로 들어가서 진짜 고객님도 힘드시고 저도 힘든 뭐 그런 작업이긴 한데, 고객님의 또 남은 인생에 대한 또 투자니까 여러 가지로 뭐 작업의 어떤 퀄리티나 이제 작업의 시간, 작업의 노동의 강도, 그리고 또 고객님의 남은 인생에 대한 투자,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투자할 만한 가치는 충분하다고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또 이제 시술을 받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두피 문신이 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예. 그렇죠. 어, 그럼요. 충분하죠. 예. 아, 예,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 이 년 고민을 했는데 일단은 제일 두려웠던 거는 여기서 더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 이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 고민은 이거 시간만 더 줄 뿐입니다. 바로 오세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특히 삭발 시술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난이도가 높은 시술이라서 정말 잘 하는 곳에서 받으시는 게 중요하고, 고민하고 계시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정말 잘 해드리겠습니다. 네.
원장님 믿고 찾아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오랜 시간 고생 많으셨고 멋진 인생 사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예. 네. 아유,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